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건설했습니다. 우리 식민지에 발포하기 전에 각 구역을 하나씩 처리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트럭들은 메비우스의 기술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젤나가 유물을 운송합니다. 우선 이들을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트럭 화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몰고 오기만 하십시오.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갑니다. 간다고요.
에이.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간다고요.
계속하세요. 갑니다.
다음은 누구니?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네. 광물이 부족해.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갑니다. 간다고요. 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프로토스, 역시 그랬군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제 머릿속에 다른 목소리가 들린 이유를 이제 알겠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받았.
연구 완료.
나쁜 놈들이 옵니다.
절 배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당신은 현명하고 자애로운 창조주십니다.
밴시들을 보내는 중이야.
이상무. 좋았어.
갑니다. 간다고요.
뭐라고 하셨죠?
그렇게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가서 도와줘.
에이, 깜짝이야. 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자, 다들 들었지?
히페리온을 부르겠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네.
당장 트럭을 옮기십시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어디 드러나 볼까? 말해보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네네.
이제 세 구역밖에 안 남았다는 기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저기 있다, 꼬마 친구들. 말살해버려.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이들 연구 전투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기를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시키면 해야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다음은 누구니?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모자라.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출동 준비 완료.
네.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사령부 업그레이드.
저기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맡겨주세요. 네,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뭔 일 있어요? 네. 에이, 깜짝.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부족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업그레이드 끝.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의사가 왔습니다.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건설로봇 준비.
있잖아. 녀석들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메비우스 쪽에서 연구 데이터를 내보내는 작업을 거의 다 마쳤습니다. 놈들을 막아주십시오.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예, 대장님. 갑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부속 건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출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자, 빨리 빨리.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다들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자, 빨리 빨리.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안 좋은 일인가요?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아, 예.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해.
아직 폭발시킬 구역이 두 개 더 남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계군단, 저 녀석을 박살내버려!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예. 에이, 깜짝이야.
자, 다들 들었지? 굉장한.
연구 전초기지까지 가지 못했는데 방송이 멈췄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적이 은폐 중이다. 당장 탐지가 필요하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구조물이 전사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트럭을 옮겨다 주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관이라도 보내.
이 업그레이드가
갑니다. 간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무슨 일이죠? 아, 예.
다음은 누구니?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님.
좋아. 목표를 처리했다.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의사가 왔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다음은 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니다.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그 연구 전초기지를 막으려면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번엔 확실하겠지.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다음은 누구니?
업그레이드 끝.
출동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갑니다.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의사가 왔습니다.
공습 명령을 내리겠어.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빨리 빨리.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다음은 누구니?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여기 지원이 필요한. 빨리 빨리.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출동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한.
동맹 기지가 공격.
갑니다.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의사가 왔습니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출동 준비 완료.
알았구나, 친구들. 이제 너희에게 벌을 줄 필요는 없겠어.